우리 쌤이는 이게 한 삼십 초 정도분 한 팔십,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. 일 분 뭐, 봐봐, 이거 쓸어보자고.
심심하니까 반찬 집어먹고 있는 건데.
음.
자, 어.
저, 저, 저가 저기 조그만 저기, 저기 있는 거예요?
여기다 놔보세요. 예. 열어, 집게 열어보세요.
응.
가위, 가위, 가위 여기, 여기.
날 가져다
여기 뜨거니까 꼭 장갑.
예, 뜨거워. 예.
자, 한번 해.
이쪽 돌, 어, 가위, 면, 면, 빌타, 예, 예, 예.
어떻게, 이렇게?
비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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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비닐 장갑 꺼내고.
길, 길.
예, 이렇게 해서 집게로 한번 잘라보세요.
이런 거 여기, 어.
가운데.
여기, 여기, 있잖아. 여기.
음. 아, 끝내준다. 이야, 노릇노릇.
가운데 또 차려봐, 가운데.
예, 가운데만 잘라보세요, 가운데. 예, 상태를 보면서 한 번 더 굴려면 굽고, 예, 상태를 보면서 처음에 이제 연습하니까 연습이라 보고 하시면 돼요.
거의 다, 약간.
예, 상태를 보면서 끝내주네.
맛있어 보이긴 하다.
예, 색깔이.